영어 과학적으로 이렇게 배우세요. 여러분의 뇌가 바뀌는 걸 바로 느낄 겁니다. 성인이 되어 영어 배우는 건 어렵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영어를 배우는 방법을 바꾸기만 하면 두뇌를 역이용해서 보다 빠르고 쉽게 영어 뇌를 만들 수 있다고 뇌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쉽지만 과학적인 방법을 통해 가장 적은 노력으로 빠르게 영어 뇌를 만드세요. 이 영상을 보고 나면 여러분의 뇌가 바뀔 겁니다. 우리가 영어로 말할 때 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실제로 뇌과학자들이 이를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합니다. 한국인과 원어민은 뇌가 다르다는 걸 말이죠. 한국인이 영어를 할 땐 뇌 바깥쪽이 활성화됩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공부한 것들이 저장되는 곳이에요. 반면 뇌 안쪽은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저장돼요. 운전하는 법이나 자전거를 타는 법 같은 것들이에요.
Of memory that we mean when we use the term memory in everyday language. Non-declarative memory is an umbrella term, unconscious memory abilities.
뇌는 적어도 두 가지 이상 기억을 구별해 저장해요. 영어로 말할 때 분명히 아는 말인데 머릿속에서만 맴돌 뿐 입 밖으로 잘 나오지 않아요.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단어 생각이 안 나고 주어 동사가 막 헷갈려요. 문장이 막 빨리빨리 만들어지지 않으니까 어렵고 답답해요. 이 모든 것의 이유가 우리가 영어를 말할 때 뇌 바깥쪽 서술 기억을 사용하기 때문이에요. 그럼 영어 원어민은 어떨까요? 원어민은 비서술 기억을 사용합니다. 영어 문장을 만드는 방법이 뇌 안쪽, 무의식에 저장되어 있어요. 영어로 말할 때 원어민의 뇌는 안쪽이 활성화됩니다. 안쪽 뇌에서 영어를 바로바로 꺼내서 씁니다. 한국인은 뇌 바깥쪽에서 단어를 생각하고 번역해서 말하는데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도 문장 만드는 법을 무의식에 저장하면 되지 않을까요? 뇌 안쪽에 저장해서 바로바로 사용하도록 하는 거죠. 이를 위한 영어 공부법이 있습니다. 바로 Audiolingual Technique입니다.
Really well known for a technique called the audio, audiolingua technique, which was uh, a heavy focus on conversation and listening.
이 방법을 미국 국방부에서 사용했어요. 짧은 시간에 외국어를 모국어처럼 익히도록 하기 위해서였어요. 그동안 우리는 어떻게 영어를 배웠을까요? Grammar Translation Method, 문법 번역식 언어 교육입니다. 우리가 고등학교 때까지 배운 방법이죠. 이 방법은 듣기와 말하기보다 문법 규칙의 정확성을 중시해요. 어, 이 방법의 장점은 시험 출제가 쉽고 교사들이 영어를 잘하지 않아도 학생을 가르칠 수 있다는 거죠. 안 좋은 점은 학생의 영어 듣기와 말하기는 좋아지지 않는다는 거죠. 지금까지 읽고 번역하는 방법을 바꿔보세요. Audiolingual Technique, 듣고 말하기 중심 공부입니다. 영어 공부법만 바꿔도 영어 뇌가 활성화됩니다. 영어를 듣고 바로 말해보세요. 번역하지 말고 그냥 말하는 겁니다. 들은 영어를 입으로 말하고 말한 영어를 내 귀로 듣습니다. 이렇게 나의 입과 귀를 훈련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영어 문장 만드는 법이 뇌 안쪽에 기억되는 것이죠. 무의식에 저장이 돼요. 바로 영어 원어민처럼 말이에요. 이렇게 영어 문장을 만드는 방법을 뇌 저 안쪽에 바로바로 꺼내 쓰게 되잖아요. 그럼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갑니다. 바로 원어민의 소리 듣기입니다. 성인이 되기 전 영어 소리를 많이 안 들으셨나요? 그래서 빠른 원어민 소리가 안 들리시나요? 의도적 듣기로 극복할 수 있어요.
You have to get the brain to hear what they've already really Purposely shut down, say don't listen to English sounds, but my brain didn't hear them.
우리가 어렸을 적 듣지 않았던 소리는 뇌가 무시하려고 해요. 연음과 축약이 많은 영어의 소리는 뇌가 안 들으려고 하죠. 이 소리를 의식적으로 연습을 해야 하죠. 미국에서는 소리 훈련 프로그램으로 이 년을 들어야지 들리는 걸 사 주 만에 듣게 했습니다. 이 소리 훈련 프로그램은 언어 장애가 있는 아동들에게 축약이나 연음을 계속해서 듣게 하는 거였어요. 확실히 한국에서만 공부해서는 원어민 소리 듣기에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사실을 미국에서 수업 들으며 깨달았어요. 수업 시작 전 학생들끼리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단어 하나가 너무 들리지 않아서 뭐지 했거든요. 그 단어가 뭐였는지 아세요? 바로 새, bird였어요. 아, 석사학위 따러 와서 새를 못 알아듣다니 저는 충격에 빠졌어요. 그래서 저는 외국인 대상 언어 치료 클리닉을 수강하기로 결심했죠. 이 클리닉을 갔더니 저처럼 유학생 혹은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사람이 많이 있었어요. 제가 이 소리 훈련 프로그램을 들으며 가장 놀랐던 사실 뭔지 아시나요? 영어 한 단어에도 많은 연음과 축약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또 이런 생각이 들었죠. 이 단어 하나 소리 들어서 언제 영어 소리 다 듣지? 라고 말이에요. 어, 저는 대학원 다니는데 세상에 단어를 다시 듣다니 자괴감이 들기도 했어요. 하지만 이미 돈을 냈으니 프로그램을 끝까지 들었죠. 그런데 이 프로그램의 효과는 놀라웠어요. 이 한 단어 단어의 연음과 축약만 제대로 알게 되니 확장이 되더라고요. 동사구나 전치사구가 들리고 짧은 문장이 들리고 결국엔 긴 문장도 들렸습니다. 정말 언어 클리닉을 받게 되었죠. 우리는 영어 단어 대충대충 외우고 빨리 패턴 공부하려고 하죠. 하지만 단어 안에 연음과 축약을 배우지 않으면 패턴도 들리지 않아요. 이 소리 프로그램에서 영어 원어민과 한국인의 차이를 확실히 알 수 있었어요. 원어민은 소리 발음할 때 강세보다도 그 강세 뒷부분을 중시합니다. 영어는 강세 이후에 계단처럼 뚝 떨어지는 스텝과 부드럽게 연결되는 슬라이딩이 있어요. Actor, 배우란 뜻이죠. 이 actor는 스텝으로 이루어졌어요. ac에 강세가 있죠. 그리고 tor는 스텝으로 뚝 떨어집니다. Actor. ac은 굉장히 강하고 길게 발음되고 tor는 굉장히 짧게 점처럼 발음돼요. Actor. 이게 바로 영어 강세의 스텝이 됩니다. 반면 슬라이딩은 부드럽게 내려와요. Ask. 질문하다란 뜻이죠. 이 단어는 스키를 타고 내려오는 것처럼 ask. 부드럽게 내려옵니다. 이 스텝과 슬라이딩을 합치면 간단한 문장 소리 규칙이 됩니다. What are you doing을 한번 볼까요? 이 What are you doing은 스텝과 슬라이딩의 합으로 이루어집니다. What are you와 doing으로 두 가지 소리로 이루어져요. What are you는 actor와 같은 스텝으로 이루어지고 doing은 ask와 같은 슬라이딩으로 이루어집니다. What이 actor의 act, are you가 ter의 ter처럼 What are you? What are you가 actor, actor. What are you? What are you? Doing은 doing, ask처럼 이루어지죠. Doing. 이렇게 what are you가 하나의 소리 묶음, doing이 또 다른 하나의 소리 묶음이 되죠.
Actor ask, what are you doing? 아무리 영어가 빨라도 이 슬라이딩과 스텝은 변하지 않아요. 이 두 차이가 원어민이 소리를 구별하는 방법이었어요. 원어민은 이 슬라이딩과 스텝 소리를 통해 아주 빠른 영어 그리고 잘 들리지 않는 영어를 바로바로 캐치합니다. 우리 한글은 강세도 없고 연음이나 축약은 더더욱 없어요. 우리 뇌는 이런 소리를 무시합니다. 때문에 이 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별도의 훈련이 필요해요. 이 수업을 미국에서 들었을 때 효과는 정말 놀라웠어요. 당시 사 주 정도 일주일 두 번 한 시간 수업을 들었거든요. 근데 그때 소리 훈련이 지금까지도 도움을 주고 있어요. 논문에서는 이 년의 노력을 사 주로 줄인다고 나오죠. 그런데 영어 원어민이 아닌 사람들은 이 사 주의 훈련이 평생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뇌과학적으로 증명된 영어뇌 만들기를 알아봤어요. 그런데 이런 생각 드시나요? 뭐 듣기 말하기 중심의 언어, 소리 훈련 다 좋죠. 나이가 들어 영어 공부하려니 너무 힘들어요. 어렸을 적에 배웠다면 좋았을 텐데요. 이런 분들을 위한 희소식이 있습니다. 뇌과학자들은 최소의 노력으로 최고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공부 방법을 발견했어요. 우리 주변에 보면 평소에는 잠만 자고 별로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데 공부 엄청 잘하는 친구 있죠. 이들은 특별한 방법이 있었던 거예요. 뇌과학자 앤드류 후버는 칠백 명의 의과대학 학생들을 실험한 결과를 이야기했어요.
seven hundred students, these were medical students, and analyzed the most useful learning habits. That is,
의과대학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려면 얼마나 공부해야 할 것 같으세요? 가장 똑똑한 사람들만 모였으니 밤새서 공부해야 될 것 같지 않으세요? 그런데 결과는 놀라웠어요. 가장 성공적인 학생들의 공부 시간은 하루 세네 시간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들이 공부하는 방법에는 그렇게 대단하지 않은 몇 가지 공통점이 있었어요. 첫째, 이들은 공부할 시간을 정해놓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만큼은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듭니다. 철저하게 혼자서 공부해요. 핸드폰도 꺼놓고 주변 사람들에게 공부할 거라고 말해요. 주변 사람들도 이를 알고 방해하지 않도록 말이죠. 그럼 세네 시간을 내내 앉아서 공부한다는 거야? 그건 아니에요. 인간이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아요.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집중하면 아데노신이라는 물질이 나와요. 집중이 안 되고 졸리고 그러죠. 공부 천재들도 이러한 피로를 느껴요. 단지 잘 조절하는 것 뿐이죠. 그래서 쉬고 공부하는 게 더 좋아요. 하루에 두 번이면 두 번, 세 번이면 세 번 이렇게 나눠서 공부합니다. 그럼 오전에 해야 되냐, 오후에 해야 되냐, 두 번에 나눠서 해야 되냐, 세 번에 나눠서 해야 되냐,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신이 가장 집중이 잘 되는 시간에 몰입해서 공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를 일주일에 다섯 번 이상 같은 시간에 반복합니다. 우리 뇌는 습관을 아주 좋아해요. 단 삼 일만 해도 변화가 시작됩니다.
regularly, meaning for the course of about three days, and brain will start to entrain to that rhythm
나이 들면 공부하기 힘들죠. 그러니 최적의 공부법을 찾아서 하면 됩니다. 우리 모두 가장 집중이 잘 되는 시간이 있어요. 오전, 오후 상관없어요. 이때 이십오 분만 집중해 보는 거죠. 이 시간만큼은 완전히 몰입하는 거예요. 전화도 받지 않고 주변 사람들과 약속도 끊어요. 그리고 삼 일간 같은 시간에 공부합니다. 우리 뇌가 공부하는 대로 빠르게 변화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영어 공부한 것을 주변 사람과 대화해 봅니다. 혹시 대화하기 부끄럽나요? 괜찮습니다. 요즘은 에이아이로 대화해 볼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대화를 해봄으로써 우리가 몰입해서 배웠던 것이 우리 무의식으로 깊게 저장됩니다. 영어 뇌를 만드는 최상의 공부법과 삼 일 만에 뇌를 변화시키는 공부법을 결합해보세요. 여러분은 영어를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신경과학자 테드 강연 일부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Everything you do, everything you encounter, and everything you experience is changing your brain.
나이가 들면 뇌는 성장하지 않는다고 믿었어요. 나이가 들면 외국어는 원어민처럼 할 수 없다고도 믿었죠. 이러한 믿음은 거짓이라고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죠. 여러분의 뇌는 어떤 것을 하든 배울 준비가 되었어요. 삼 일만 습관을 들여도 뇌는 바뀝니다. 삼 일하고 잠깐 멈췄나요? 괜찮아요. 이미 여러분의 뇌는 바뀌고 있어요. 또 다시 시작하면 돼요. 생각처럼 영어가 머리에 잘 들어오지 않아요. 대화가 안 돼요. 뇌가 새로운 뉴런을 형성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이 불편함까지 즐겨보시기를 바래요. 우리 뇌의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게 되실 거예요. 이 영상을 본 여러분의 뇌는 이미 바뀌고 있습니다. 영어 뇌를 만드는 법, 가장 빠르게 효과적으로 공부하는 법, 여러분의 뇌에 장착되었어요. 여러분의 인생은 이제 바뀌게 될 겁니다.